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삼백만 원대 예산으로 구매할 수 있는 중고차 열여섯 대 준비했어요. 삼백만 원대 특집 이 편입니다. 오늘은 삼백만 원 중반대부터 후반대까지 설명드릴 거예요. 최저가의 가성비 좋은 차량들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그리고 문의 주실 때는 차량 번호를 꼭 확인해 주셔야 제가 확인하고 상담이 가능하기 때문에 차량 번호 확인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처음 소개시켜 드릴 차량, 네, 올란도 엘피지 모델인데, 먼저 오른쪽 위에 이렇게 빨간색 글씨로 나와 있는 삼백오십 보이시죠? 이게 금액입니다. 차량들 보시면서 참고해 주시면 돼요. 네, 올란도 엘피지 모델이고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엘피지고 주행거리는 십팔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한 차량이고 엘피지이기 때문에 가성비가 굉장히 뛰어난 차량입니다. 한번 보시면 주행거리 십팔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저렴한 금액대의 엘피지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크루즈 컨트롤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시트는 지금 보시면 크게 찢기거나 그런 부분들 없고요. 휠 타이어, 그리고 접이식 미러, 그리고 또 보시면 엘피지 모델이고 실내 모습들까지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열선 시트 양쪽으로 되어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되어 있어요. 이 차량은 교환이나 판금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어서 알페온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 확인하시고 휘발유 모델이에요. 주행거리가 십일만 킬로미터대 이천십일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은 차량입니다. 준대형 세단이고 외관 모습도 굉장히 멋지고 옵션도 잘 갖추고 있는 차량이지만 금액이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가성비적인 면으로 보실 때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보시면 핸들 모습도 깔끔하고요. 또 시트 일 열, 이 열, 네, 시트 상태도 네, 깔끔합니다. 오토라이트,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또 보시면 열선 시트 양쪽에 통풍 시트까지 되어 있어요. 전자 파킹, 그리고 주차 센서, 그리고 또 보시면 블랙박스, 네, 썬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옵션이 정말 다 되어 있어요. 전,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그 스마트 키까지 옵션 정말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본네트 교환되어 있고 프론트 패널 판금, 이렇게 두 부위에만 교환과 판금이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쉐보레 더 넥스트 스파크 차량입니다. 이 차량 외관 모습 보시면 네, 상당히 신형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금액이 저렴합니다. 더 넥스트 스파크 차량이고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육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이천십육 년형 네, 이 차량 네, 살펴보고 있고 가격이 삼백오십만 원입니다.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가 가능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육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어요. 또 보시면 시트 일 열, 이 열, 그리고 실내 모습들 접이식 미러 되어 있고요. 센터피시아 쪽도 상태 깔끔합니다.
또 보시면 블랙박스도 앞뒤로 장착이 모두 되어 있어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뒤 휀다 하나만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케이 파이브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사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이천십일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짧고 케이 파이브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삼백육십만 원, 네, 저렴한 금액대로 구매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보시면 주행거리 십사만 삼천 킬로미터대 주행을 했고요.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고 시트 일 열, 이 열 상태에 모두 다 양호합니다. 스마트키 듀얼 오토 에어컨 되어 있고 내비게이션 그리고 전동 시트 들어가 있어요. 휠 타이어, 후방 카메라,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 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 양쪽으로 모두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에이치유디, 전동 시트 후방 센서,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그리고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까지 옵션이 정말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트렁크 교환, 리어 패널, 트렁크 플로어 판금, 이렇게 뒤쪽에만 교환과 판금이 있어요. 엔진룸 쪽 안에는 전혀 데미지가 없습니다. 네, 이어서 와이에프 소나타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이만 킬로미터대 이천십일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고요. 금액도 삼백육십구만 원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보시면 주행거리 십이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핸들 모습도 전체적으로 상태 양호하고 시트도 상태 네, 깔끔합니다. 접이식 미러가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실내 모습들 보시면 오토 에어컨도 되어 있고 열선 시트도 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후방 센서 하이패스까지 네, 되어 있어요. 이 차량은 교환이나 판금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어서 올뉴모닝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연식이 이천십오 년식입니다. 굉장히 연식이 좋죠. 연식 대비해서 봐서 주행거리도 괜찮고 금액도 삼백칠십만 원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주행거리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핸들 리모컨 블루투스 사용하실 수가 있고 시트 일 열, 이 열, 그리고 또 보시면 열선 시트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센터 fascia 쪽 버튼에도 네, 상태 양호하고 접이식 미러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센서까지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이 차량은 체어맨 더블유 차량입니다. 외관 모습 굉장히 세련되고 멋지고 고급스러운 느낌의 차량이죠. 네, 프리미엄 대형 세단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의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는 이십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어요. 이천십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전혀 이상 없습니다. 주행거리 양호하고요. 검정색 색상의 차량이고 외관 모습도 보시면 굉장히 긴 네, 역시 고급 프리미엄 세단이다 라고 느껴질 만큼 네, 그런 외관을 갖추고 있고요. 주행거리는 이십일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 핸들 모습 그리고 실내 모습들 네, 이렇게 확인을 해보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그리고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walk-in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전동 시트, 네, 열선 시트, 그리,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보시면 네, 휠도 굉장히 멋진 크롬휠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후방 카메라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옵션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열선 핸들에 전동 핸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그리고 또 보시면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이런 부분들까지 네, 옵션도 정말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네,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소나타 하이브리드 차량이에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 십구만 오천 킬로미터, 네, 이천십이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하고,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취득세 사십만 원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총 구매 가격에서 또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주행거리 십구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고요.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고 시트 상태도 네, 깔끔합니다. 또 보시면 네, 오토 에어컨도 있고요. 열선 시트 양쪽으로 되어 있고 스마트 키에 네, 여기 보시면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어요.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 네, 이렇게 옵션도 잘 갖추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보시면 네, 도어 하나만 판금이 있는 네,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소나타 더 브릴리언트 엘피지 모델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팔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이천십삼 년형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한 차량이고 엘피지 모델이고 와이에프 소나타 다음에 네, 더 브릴리언트 모델입니다. 금액이 삼백팔십만 원, 네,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주행거리 십팔만 구천 킬로미터대 주행을 했습니다. 핸들 리모컨 블루투스 사용하실 수가 있고 시트도 전체적으로 상태가 양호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실내 모습 보시면 이렇게 블랙박스, 하이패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접이식 미러 되어 있고 이 차량은 보시면 휀다 앞에랑 뒤에 휀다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케이 파이브 그 중에서도 엘피지 모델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이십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이천십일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네, 양호함, 양호합니다. 네, 흰색 차량이고요. 네, 외관 모습 그리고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는 이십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핸들 리모컨 블루투스 사용하실 수가 있고 시트는 상태가 네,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 접이식 미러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오토 에어컨, 듀얼 오토 에어컨, 열선 시트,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되어 있습니다. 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무사고 차량이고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제네시스 비에이치 차량이에요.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팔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습니다. 이천십일 년형으로 나온 차량이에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한 차량이고요. 제네시스 비에이치 차량입니다. 가격이 삼백팔십만 원, 네, 굉장히 금액도 저렴한 차량이에요. 보시면 주행거리 십팔만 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 크루즈 컨트롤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보시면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네, 시트 일 열, 이 열 상태도 말끔합니다. 열선 시트 양쪽으로 되어 있고 주차 센서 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후방 센서, 하이패스 룸미러, 뒷좌석 열선 시트, 그리고 블랙박스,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접이식 미러, 이런 부분들까지 옵션도 네, 역시나 많이 있고요. 지금 보시면 조수석 휀다 하나만 교환되어 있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카니발 R이에요. 네, 카니발 R이고요. 십일 인승 모델입니다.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이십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이천십삼 년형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또 금액이 삼백팔십만 원, 카니발 R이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 저렴한 금액대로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주행거리는 이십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크루즈 컨트롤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모습들 보시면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시트도 일 열, 이 열, 네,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 양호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열선 핸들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썬루프, roof rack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그리고 휠 타이어 모습까지 확인을 해보고 있고요. 이 차량은 단순 교환 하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와이에프 소나타 엘피지 모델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이만 킬로미터대예요. 이천십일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습니다. 그리고 엘피지 모델이고 가격도 삼백구십만 원 저렴한 금액이에요. 보시면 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핸들 리모컨 블루투스, 그리고 또 보시면 시트 일 열, 이 열 상태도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 휠 타이어, 그리고 접이식 미러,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또 보시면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교환과 그리고 양쪽에 뒤에 휀다 판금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더 럭셔리 그랜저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이천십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습니다. 검정색의 네, 그랜저 에이치지 바로 전 모델이죠. 더 럭셔리 그랜저 차량입니다. 검정색의 가격은 삼백구십만 원. 보시면 주행거리는 십삼만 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핸들 모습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그리고 시트도 상태가 말끔합니다.
센터 fascia 버튼류 이런 부분들도 깨끗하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보시면 접이식 미러, 전동 시트, 휠 타이어, 네, 그리고 하이패스 후방 센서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무사고 차량이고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네, 쏘렌토 R입니다. 네, 쏘렌토 R 삼백만 원대 정말 저렴한 금액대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쏘렌토 R 저렴한 금액대에 찾으시는 분들은 정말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도 삼백만 원대 쏘렌토 R은 정말 잘 못 봅니다. 그렇다고 뭐 삼십만 킬로대다 라고 하면 제가 이해를 하는데 네, 이십이만 킬로 정도에도 네, 삼백만 원대에 들어오기가 어렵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예요. 쏘렌토 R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이십이만 킬로 정도 주행했어요. 이천십 년형이니까 연식 대비 주행거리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는 양호한 차량이고 가격이 삼백구십만 원, 삼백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에스유브이 차량이에요. 보시면 주행거리 이십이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고, 네, 시트 일 열, 이 열 상태, 이 열은 지금 보시다시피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요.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금액이 저렴하지만 옵션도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듀얼 오토 에어컨에 양쪽에 열선 시트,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어, 또 보시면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있고요. 전동 시트, 접이식 미러 되어 있고 스마트키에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옵션도 정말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사고도 무사고 차량이에요. 단순 교환, 네, 접촉사고 정도 이런 부분들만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무사고 차량이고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네, 이 차량은 올란도, 그 중에서도 엘피지 모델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엘피지고요. 주행거리 십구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어요. 이천십이 년형 이 차량도 연식 대비 주행거리 네, 전혀 이상 없는 양호한 차량입니다. 네, 외관 모습 이렇게 살펴보고 있고요. 가격은 삼백구십만 원이에요. 한번 보시면 주행거리는 십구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크루즈 컨트롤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시트 일 열, 이 열 상태도 깔끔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열선 시트가 양쪽으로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그리고 실내 모습들까지 네, 쭉 살펴보고 있는데 상태 깔끔합니다. 후방 센서에 지금 네, 블랙박스까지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교환이나 판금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오늘 이렇게 삼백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차량들 굉장히 다양하게 소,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저렴한 금액대에 네, 차량 찾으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 보시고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